하나님이 만드신 실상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실상을 가지고 그 실상을 가질 수 있게 하시고 또 그 실상대로의 실체를 보고 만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천국 열쇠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16장 19절의 말씀을 보시면 내가 천국 열쇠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것도 차원에 관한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여기도 과거, 현재, 미래가 한 문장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헬라어를 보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가 아니라 하늘에서 매여져서 이 땅에 있을 것이요. 그 다음에